거란 황제 야율융서가 목종을 시해한 강조의 죄를 묻는다는 명분으로 고려를 침입하게 되는데, 이를 서희의 담판으로 불리는 1차 침입에 이은 2차 침입으로 부릅니다. 거란 황제가 직접 친정하는 40만 거란 대군의 포위 공격을 수천명 병사만으로 12일간이나 막아낸 흥화진의 주인공은 바로 서북면 도순검사였던 양규 장군이었습니다. 거란 황제 야율융서는 결국 흥화진을 포기하고 개성으로 남하하며 승승장구 무로대와 곽주를 함락시키고 연달아 개경까지도 함락되게 됩니다. 그러나 고려 현종은 강감찬의 권유로 이미 나주로 몽진을 떠나 거란군은 현종을 사로잡는 데 실패하고 맙니다. 거란군은 개경까지의 중간 보급로이자 거점이 될 수 있는 곳 중 곽주만 겨우 확보한 채 흥화진, 통주, 서경은 함락시키지 못했을 뿐 아니라 흥화진에서 700명을 데리고 나온 양규 장군이 통주에서 1000명의 패잔병을 수습해 만든 결사대 1700명으로 곽주를 지키던 6천여 명의 거란군을 전멸시키고 곽주를 되찾아 거란군은 중간 거점을 모두 잃게 만들었을 뿐 아니라 며칠 후엔 무로대에서 거란군 2천여 명의 수급을 베고 이수, 여리참 등에서 또 거란군 수천 명을 죽여 하루 동안 3번 싸워 3번 모두 이기는 저력을 보여주게 됩니다. 다시 며칠 후 개경에서 나와 북쪽으로 퇴각하는 거란군의 선발대와 애전에서 맞붙어 혈투를 벌여 천여 명을 죽이고 선발대에 뒤이어 나타난 거란 황제가 이끄는 수십만의 거란군 본대와 맞닥뜨리지만 한치의 물러섬도 없이 모든 군사와 화살이 다 떨어질 때까지 싸우다 양규 장군이 이끌던 고려 결사대는 여기서 모두 전사하고 맙니다. 하지만 단 몇천 명으로 40만 거란대군의 공격에도 흥화진을 사수하고 이후에도 거란군을 집요하게 괴롭힌 양규 장군의 분전에 힘입어 고려 현종은 몽진길에 나설 시간을 벌 수 있었으며 양규 장군이 죽인 거란군만 수만에 이르며 포로로 잡혀 끌려가던 3만여 명의 고려 백성도 되찾아 소수의 병력으로 전쟁의 판도를 바꾸었으니 감히 고려의 이순신이라 불려도 손색이 없다고 할 수 있어 보입니다. 전쟁 이후 현종은 양규 장군에게 공부상서를 추증하고 양규의 아내에겐 곡식 100섬을 평생 하사하였으며 양규의 아들 양대춘을 교서랑으로 삼았습니다. 양대춘은 그 후 안북대도호부부사를 거쳐 직문하성 위위경에 이르렀으며 이후에도 현종은 양규 장군의 공을 기리기 위해 공신녹권을 내리고 다시 4만 500상 공신을 추서했으니 현종이 양규 장군의 공을 얼마나 크게 여겼는지 알 수 있습니다. 현종에 이어 왕위에 오른 문종도 양규 장군의 공을 기리고자 공신각에 양규 장군의 초상화를 걸어두게 했다고 합니다.